근데요, 이재명 후보님께서 지금 좀 이따 판교에서 출발하세요. 여기 오시려면 1시간 좀 더 걸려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치지 마시고 이따 뜨겁게 맞아주실 거죠? 시간이 좀 남아있어서 제가 좀 더 연설을 해도 돼요.
괜찮아요.
네, 우리 존경하는 경기도민 여러분, 이제 오늘부터 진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대통령 선거가 시작됐습니다. 진짜 대한민국 만들 후보 누구입니까, 여러분? 이재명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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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습니다. 진짜 대한민국 지금은 이재명입니다. 우리는 지난